FM바이크 인물 세 번째 인물은요, 바로 박동태입니다. 박동태라는 아이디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아마 우리 FM바이크에서 승짱님만큼 그래도 알려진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. 박동태가. 동태님은 초창기 멤버예요. 우리 FM바이크가 정식으로 가게를 시작하고 거의 초창기 때 FM바이크에 오셨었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된 손님이에요. 하루도 빠짐없이 들어와서 시청해 주시고 채팅 쳐주시고, 계속 참여를 해주신 분이십니다. 어쨌든 동태님은 FM바이크가 지금까지 오는 데 있어서 아주 혁혁한 공을 세운 개국공신이라고 할 수 있죠. 분명히 댓글에 또 개국공신한테 왜 그러냐라고 분명히 달 겁니다. 댓글에다가. 동태님과의 첫 만남은요, 아마 토요일로 기억이 됩니다. 토요일이었는데 제가 이제 집에 가려고 이제 애기들이랑 놀아야 돼서 이제 가려고 하는데 저기 언덕 위에서 포르자 750이 한 대 내려오는 거예요. 그래서 손님인가? 근데 또 저는 또 이제 퇴근할 때 오는 손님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아직 가기 전에 오셨네. 네, 키를. CBR 650 타이어하고 체인하고 그 다음에 릴레이 교체해야 될 게 있어서, 네, 맡겨놓고 가신다고 오셨어요. 아무튼 동태님이 그 토요일날 제가 이제 문 닫고 갈라 그랬는데 오셔가지고 한 30분인가 1시간인가 아무튼 굉장히 오랫동안 얘기했거든요. 얘기하고. 근데 얘기하면서 제가 느꼈던 게, 이분은 한 그 연령대를 추측하기를 제가 포르자 750을 새 차를 뽑아서 타시는 거라고 하시더고, 오토바이를 새 걸로 교체, 새 걸로 기변을 엄청 자주 하는 걸로 얘기를 들어가지고 얘기하는 동안 연령대가 한 30대 중반 정도 되겠다. 그래도 얼굴도 좀 30대 중반처럼 보이고, 말하는 것도 그런 말투도 그다음에 뭐 뉘앙스가 한 30대 중반으로 보였는데 알고 보니까 20대였어요. 20대였습니다. <laughs> 아마 그 동태님을 실제로 본 사람들은 아무튼 다들 30대라고 생각했을 거야. 아무튼 동태님은요, 그리고 1년에 지금 작년에 오토바이 기변을 몇 대를 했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. 하도 많이 해가지고. 또 이번에는 또 ADV 350 신차를 또 뽑아가지고 왔어요. 그 기변도 자주 하고, 근데 이번에 좀 그래도 한 1년은 탈 거라고 하는데 또 생각 뭐 봐야죠. 봐야지 알죠. 또 잘 기다려보세요. 형님들, ADV 350 신형 ADV 350 그 기변 해보고 싶으신 분 줄 서 계세요. 동태님이 아마 얼마 안 가서 또 판다고 할 수도 있어요. 예. <laughs> 아무튼 잘 줄 서 계시고, 동태님이 굉장히 중요한 인물 중에 한 명이 뭐냐면 그 미니모토, 우리 미니모토 나가잖아요. 미니모토의 촬영 감독입니다. 그래서 우리 이제 다큐처럼 제가 2라운드 때 멍청이처럼 SD카드를 케이스에 넣다가 부러뜨려가지고 다 날려먹었긴 한데, 아무튼 우리 미니모토의 그 현장 분위기랑 우리 팀 분위기, 그 다음에 팀의 스토리들을 촬영하는, 우리 촬영해주는 촬영 감독이에요. FM이 생기고 매 라운드마다 항상 와가지고 촬영해주고 저한테 영상물 주고 하거든요. FM이 좋아서 우리 FM 여기 우리 인연이 된 사람들하고 그 소중한 기억을 남기기 위해서 촬영을 맡아서 해주고 계시고, 동태님이 함께 해주셔가지고 많은 영상들이 제작이 될 수 있었고, FM바이크의 추억을 많이 담아주신 분이에요. 그래서 우리 FM바이크 라이브 클래식이 시작되면 동태님이 보이면 인사도 좀 해주시고, 같이 파이팅 하면서 재밌게 꾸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!